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겪은 투자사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순간의 판단으로 모든 걸 잃었던 그때, 그리고 다시 일어서기까지의 과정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30살 때부터 건축 현장에서 일했습니다. 소방 그리고 전기까지 손에 전선이 안 잡힌 날이 없었죠. 그렇게 25년을 버텼습니다. 55이 됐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젠 좀 쉬고 싶다. 아내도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저보다 5년 먼저 일을 그만두고 그동안 집을 지키며 가족을 챙기며 묵묵히 제 옆을 지켜온 사람이죠. 이제 둘 다 은퇴했으니 서로 이렇게 묻곤 했습니다. 이젠 뭐하며 살까? 그렇게 저희 부부가 모은 돈은 적금, 주식, 퇴직금까지 모두 합쳐 약 4억 정도 있었습니다. 자식 둘은 이미 결혼해서 잘 살고 있었고 부모로서 할 일은 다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마음 편히 살 차례라 믿었죠. 퇴직 첫날 아내랑 마트에 가서 장어를 사고 와인 한 병을 샀습니다. 그날 저녁 저희는 오랜만에 웃었습니다. 여보, 이제 진짜 걱정 없이 살자. 그때만 해도 그 말이 영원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하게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통장 잔고를 보면 기분이 좋아야 하는데 숫자를 볼 때마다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이 돈 언제까지 버틸까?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물가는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데 통장의 돈은 그대로니까 마음속에서 이상한 초조함이 자라났습니다. 쉬어야 하는데 쉬질 못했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TV를 보다가 휴대폰을 보다가 은퇴 후 돈 불리는 방법 같은 문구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에서는 매일같이 이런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퇴직금 1년 만에 2배 만드는 법, 50대 은퇴자, 월세 수익으로 제2의 인생 시작. 그 영상들을 보다 보니 마음속에 작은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날 밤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돈 조금 굴려볼까? 아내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당신이 알아서 해요. 그래도 조심해요. 그 한마디가 제게는 허락처럼 들렸습니다. 그날부터 제 인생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퇴직 후 한 달쯤 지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따라 마음이 이상하게 불안했습니다. 무슨 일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아무 일도 없는 하루가 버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우연히 본 인터넷 광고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은퇴자 전용 자산관리 세미나. 그 밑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퇴직금 1억을 3억으로 만든 비결 직접 공개합니다. 처음엔 별 생각 없었습니다. 그런데 댓글들을 보니 전부 칭찬이었습니다. 매니저님 덕분에 인생이 달라졌어요. 진짜 믿을 수 있는 분입니다. 그 글들이 이상하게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며칠을 망설이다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설명회 참가 가능한가요? 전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놀랄 만큼 부드럽고 친절했습니다. 네, 선생님. 도심 쪽 소규모 세미나홀에서 진행됩니다. 자리가 많지 않으니 꼭 오세요. 그 말에 이상하게 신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아침 셔츠를 다려 입고 나갔습니다. 아내는 말했습니다. 그런데 조심해요, 여보. 괜찮아. 그냥 들어만 볼게. 세미나홀은 생각보다 번듯했습니다. 중년 부부들이 앉아 있었고 앞에는 은퇴자, 자산 리모델링이라는 현수막이 붙어 있었습니다. 곧 매니저가 등장했습니다. 정장 차림의 단정한 인상, 차분한 말투, 그리고 정확한 어조. 여러분, 이제는 돈을 보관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운용해야 합니다. 물가 상승률 5%, 은행 이자 3%. 이대로면 10년 뒤 여러분의 자산은 반으로 줄어듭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 현실적으로 들렸습니다. 제 머릿속을 누군가 들여다본 것 같았습니다. 설명회가 끝난 뒤 그는 제게 다가와 손을 내밀었습니다. 선생님, 혹시 건축 쪽에서 일하셨죠? 그걸 어떻게 아세요? 손이 그러시네요. 현장 경험이 있는 분들만의 손이에요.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말. 이런 분들이 진짜 믿을 만한 분이에요. 저희는 그런 분들과 오래 가고 싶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묘하게 뜨거워졌습니다. 이 사람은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구나. 그가 내민 명함엔 투자 매니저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괜찮은 사람을 만난 것 같아. 아내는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습니다. 요즘 그런 사람 많아요. 너무 믿지 마요. 이 사람은 달라. 그렇게 저는 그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불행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매니저와의 첫 미팅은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그는 처음엔 직접 세팅을 도와드리겠다며 제 휴대폰에 전용 투자 앱을 설치해 줬습니다. 회원 전용 플랫폼이라며 일반 증권사보다 훨씬 안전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앱을 켜보니 실시간 그래프가 움직이고 수익률이 초록색으로 표시되었습니다. 이건 저희 내부 투자자들의 계좌입니다.
그는 그렇게 말하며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수익률 7%, 9%, 12%, 진짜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덧붙였습니다. 처음이니까 500만 원 정도로 테스트해보세요. 일주일 안에 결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말이 너무 자신 있어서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500만 원이면 괜찮겠지. 다음 날 아침 앱을 켜보니 숫자가 올라 있었습니다. 509만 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루 만에 1.8% 수익이 찍혔습니다. 진짜 되는 거네. 그때부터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앱을 켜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일주일이 되던 날 500만 원이 535만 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수익률은 약 7%. 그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제 진짜 인생이 바뀌겠다. 그날 매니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일주일 만에 7% 수익이네요. 이대로만 가면 노후 걱정은 진짜 없으실 겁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지금 타이밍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추가로 들어가면 수익률이 2배 이상 갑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다시 흔들렸습니다. 이 사람 말대로 하면 진짜 건물 하나는 사겠구나. 그날 밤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번엔 확실해. 이번 기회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어. 아내는 걱정스러운 눈으로 물었습니다. 진짜 괜찮은 거죠? 내가 다 확인했어. 그 한마디로 스스로 안심했습니다. 그날 밤 자정 전에 이번엔 2천만 원을 넣어봤습니다. 다음 날 확인해보니 20만 원이 불어나 있었습니다. 진짜 되는 건가? 보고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뒤엔 142만 원의 수익, 한 달 뒤에는 무려 700만 원의 수익, 화면에는 총 35%의 수익률이 찍혀 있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출금도 한번 해봤습니다. 돈이 정말 제 통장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느꼈습니다. 아, 이거 진짜구나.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렇게 의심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저는 4억 중 2억 원을 투자금으로 넣고 약 8개월 동안 그 돈을 굴렸습니다. 놀랍게도 수익은 계속 났고 출금도 문제없이 됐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모든 게 너무 완벽했습니다. 이 사실은 아내와 저 단 둘만의 비밀이었습니다. 아내도 어느새 의심 대신 확신으로 바뀌었고 함께 앱 속 숫자가 오르는 걸 보며 행복한 노후를 꿈꿨습니다. 그렇게 8개월 만에 2억이 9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그 다음에 터졌습니다. 완전한 확신으로 바뀐 우리는 그 9억과 통장에 남은 마지막 2억까지 전 재산을 전부 넣었습니다. 한 달 뒤 돈이 또 불어나 있는 걸 보고 출금을 시도했지만 이번엔 아무리 눌러도 출금이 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았습니다. 8개월 동안 아무 문제도 없었으니까요. 뭐, 잠깐 시스템 점검이겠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그대로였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매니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매니저님, 출금이 안 되네요. 아, 입출금 시스템이 잠깐 오류난 것 같아요. 오늘 밤엔 복구될 겁니다. 그는 여전히 침착했고 그 목소리 하나에 저는 또다시 안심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이 지나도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 그의 번호는 없는 번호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급히 설명회가 열렸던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문 앞에는 A4 용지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임대문의 공실. 그 순간 다리가 풀렸습니다. 공실이라는 두 글자가 제 인생 전체를 조롱하는 것 같았습니다. 사기가 아니길 간절히 바랬지만 예상된 결과였습니다. 일주일 뒤 계좌는 폐쇄되었고 어플은 이제 실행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제 인생의 첫 번째 믿음, 4억 원 전부가 사라졌습니다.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설마 이렇게 끝나는 건가? 그날 밤 아내는 평소처럼 저녁을 차렸습니다. 국이 끓고 밥 냄새가 났지만 젓가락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가 묻더군요. 왜 그래요? 어디 아파요? 아니야, 괜찮아. 입에서 겨우 그 말만 나왔습니다. 하지만 괜찮지 않았습니다. 그날 새벽 아내 몰래 마지막 희망이라는 생각으로 휴대폰을 붙잡고 매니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은 한참 울리더니 이내 차갑게 들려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없는 번호입니다. 그 한 문장이 제 심장을 갈기갈기 찢었습니다. 손에서 휴대폰이 미끄러져 떨어졌고 그 자리에 멍하니 앉은 채 한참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정말 모든 걸 잃었다는 것을요. 며칠 뒤 아내가 우연히 통장을 확인하다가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여보, 이거 뭐예요? 통장이 왜 이렇게 텅 비었어요? 그게. 당신 무슨 일 했어요? 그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입술이 덜덜 떨렸습니다. 그게 말이야. 아무 말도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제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당신 무슨 일 했어요? 그 목소리에 담긴 떨림이 그동안의 신뢰와 두려움이 뒤섞인 소리였습니다. 결국 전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매니저를 만났던 일, 그가 보여준 화면, 수익률이 올라가던 앱, 그리고 마지막에 남은 돈까지 다 넣었던 일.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 얼굴을 바라보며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당신이 그럴 사람이 아닌데 왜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안 했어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미안해. 나도 어떻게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어. 아내는 식탁 위에 있던 국그릇을 치우더니 천천히 말했습니다. 우린 평생 그렇게 아껴 살았잖아요. 그 돈 모으느라 내가 장바구니 하나 살 때도 10번은 고민했어요. 그때의 정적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무거웠습니다. 아내의 눈은 분노보다 더 깊은 절망으로 가득했습니다. 그 표정을 보는 게 너무 괴로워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거실 소파에서 잠들었습니다. 저는 방 안에서 꼼짝도 못한 채 벽만 바라봤습니다. 창문 사이로 들어오는 가로등 불빛이 방 안을 희미하게 비추는데 그게 마치 내 인생이 타버리고 남은 재 같았습니다. 새벽녘이 되자 아내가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붉어진 눈으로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남은 돈은 없죠? 저는 말했습니다. 모두 잃었어. 아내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건데요? 그 질문이 너무 무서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하루하루가 막막했습니다. 당장 돈을 다 날리고 나니 생활비가 바닥났습니다. 매달 나가야 할 카드값, 관리비, 보험료조차 막막했습니다. 노후자금이라고 믿었던 돈이 한순간에 사라졌으니 결국 답은 하나뿐이었습니다. 살던 집을 팔아서 당장 숨통을 트이는 것. 그게 그때 저희 부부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현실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결국 아내와 긴 상의 끝에 집을 팔기로 했습니다. 노후자금도 생활비도 이제는 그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평생을 모은 돈을 잃고 남은 건 우리가 함께 살아온 집 한 채뿐이었으니까요. 그렇게 마지막 보금자리를 정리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부동산에 매물을 내놓고 나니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지는 대신 몸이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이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아들, 딸이 자랐고 우리 부부의 25년이 고스란히 묻은 곳이었습니다. 거실벽 한쪽엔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그린 그림이 아직 붙어 있었습니다. 그림을 떼어내려는데 손끝이 떨렸습니다. 테이프 자국까지 추억 같아서 차마 떼지 못했습니다. 짐을 싸는 날 아내는 말이 없었습니다. 서랍을 하나씩 비우며 낡은 수건, 접힌 가족사진, 그리고 예전에 함께 갔던 여행지 티켓들을 조용히 모으더군요. 이삿짐 센터 직원들이 들어와 가구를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냉장고가 빠져나가고 오래된 장롱이 비워지자 벽에 희미한 먼지 자국이 남았습니다. 그걸 보고 나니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아내는 그런 저를 보고도 아무 말 없었습니다. 그저 한숨처럼 중얼거렸습니다. 매수자 가족이 집을 보러 왔을 때 저는 현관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 눈에는 그저 평범한 아파트였겠지만 저에게는 세상 전부였습니다. 그래도 웃으며 말했습니다. 좋은 집이에요. 햇빛도 잘 들어오고요. 목이 메었지만 마지막 인사처럼 끝까지 웃었습니다. 며칠 뒤 잔금이 들어왔습니다. 통장에 찍힌 금액을 보고도 기분이 하나도 좋지 않았습니다. 그 돈은 집값이 아니라 우리의 지난 세월이 팔린 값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희 부부는 낡은 1억 8천만 원짜리 빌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작은 밥상 위에 김치찌개와 달걀말이를 올려놓았습니다. 좁은 거실 천장 불빛 아래에서 아내의 얼굴이 유난히 피곤해 보였습니다. 저희는 한참을 말없이 밥만 먹었습니다. 밥맛이 없었지만 억지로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밥을 다 먹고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괜찮아요? 모르겠어요. 이게 다 꿈 같아요. 우리 괜찮을 거예요. 그냥 조금 늦게 다시 시작하는 거죠. 그 말에 아내가 얼마나 애써 담담하려 하는지 느껴졌습니다. 아내는 끝까지 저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더 아팠습니다. 그날 밤 천장에 맺힌 물방울을 바라보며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예전엔 거실 창으로 노을이 들어왔는데 이제는 하수도 냄새와 함께 겨우 들어오는 가로등 불빛이 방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내 인생의 결말일까? 하지만 동시에 작은 다짐 하나가 생겼습니다. 여기서라도 다시 시작하자. 비록 모든 걸 잃었지만 그래도 아내가 제 옆에 있었습니다. 그 사실 하나가 그날의 유일한 위로였습니다. 얼마 후 아내가 먼저 말했습니다. 알바몬에서 봤는데 사람을 구하더라고요. 그렇게 아내는 한정식 집에서 서빙 일을 시작했습니다. 검은 앞치마를 두르고 매일 아침 10시에 나갔다가 밤 9시쯤에 돌아왔습니다. 손은 쪼글쪼글해지고 발에는 새까만 반창고가 붙어 있었지만 아내는 한 번도 힘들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일자리를 알아보다가 택배회사에서 정식 배송기사를 모집한다는 공고를 봤습니다. 상상만 해도 몸이 욱신거렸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편안해졌습니다. 그래, 이거라도 하자. 그렇게 다시 일터로 나갔습니다. 첫날 어둑한 새벽 공기가 목으로 들어오는데 비가 올 듯한 냄새가 났습니다.
물류센터 셔터가 올라가자 철판이 긁히는 소리, 지게차 경고음, 그리고 컨베이어 벨트 위로 쉴 새 없이 쏟아지는 상자들의 진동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처음엔 정신이 하나도 없었고 손은 내 손이 아닌 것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몸은 금방 기억을 되찾았습니다. 건축 현장과 전기 공사장에서 버틴 세월이 있었으니까요. 낯선 소음도 어느 순간 배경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물건을 싣고 오전 7시쯤 첫 번째 동선을 출발합니다. 엘리베이터 없는 빌라에서는 5번을 오르내려야 겨우 한 동이 끝납니다. 점심은 편의점 삼각김밥과 뜨거운 컵라면 한 개. 주차된 트럭 그늘 아래서 후루룩 면을 넘기면 문득 살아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후 1시부터는 반송과 추가 배송을 섞어 돌고 막바지엔 부재중 물량을 다시 시도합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하루가 끝나서 집에 도착하면 시간이 6시 반을 조금 넘깁니다. 신발을 벗자마자 코끝에 익숙한 비누 냄새가 스칩니다. 거실 겸 주방의 작은 식탁 위에는 아내가 남긴 메모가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 고생 많아요. 냉장고에 미역국 데워 드세요. 숟가락을 들고 첫 국물을 넘기는 순간 뜨거움이 목을 타고 내려가면서 마치 뼈까지 따뜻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그 한 그릇이 하루를 버틸 연료가 됩니다. 아내와는 서로 얼굴을 마주할 수 있는 시간은 길어야 30분 남짓. 그마저도 서로 졸린 눈을 비비며 맞이하는 시간이 대부분입니다. 그래도 우린 이 짧은 시간을 아끼기로 했습니다. 서로의 손을 한번 잡고 수고했어. 그 한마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비록 모든 걸 잃었지만 아내는 끝까지 제 곁에 남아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남은 여생을 아내의 행복을 위해 제 힘이 닿는 한 최선을 다해 살아가 보려 합니다. 아직 마음의 상처는 다 회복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통해 저 같은 피해자가 더는 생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